안녕하세요, 대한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선단동 2차선 도로에 약 40m 길게 접한 상가 건물 매매입니다. 계획관리 대지 200평, 건물 80평이며 국유지 약 40평 추가 사용 중입니다. 현재 음식점 및 소매점으로 임대 중인 매물로 임차인 승계 및 직접 사용도 가능합니다. 대진대와 송우리를 연결하는 통행량 많은 도로에 접하고 있으며 선단 파출소 인근입니다. 고속도로 선단 IC 및 송우리 시내 5분 거리입니다. 매매 금액은 10억입니다. 대한부동산은 포천, 철원, 연천, 가평, 동두천, 양주 등 공장 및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포천대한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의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